가보게.
여기 BTS 촬영지.
아, 가볼까?
아, 우리 가는 게 이쪽으로 가서 이렇게 가는 길이 있고 저쪽으로 또 가는 길이 두 가지, 두 가지 있어.
아, 그래? 그럼 이거 보면서 가볼까?
안녕하세요, Fishman입니다. 여기는 강원도 고성입니다. 여기는 능파대라고 있는데 능파대라고 검색하지 말고 여기 문암 일 위 항이라고 이제 내비에 검색하시면은 이쪽으로 올 수 있습니다. 그러면 주차장이 이렇게 있거든요. 여기서 주차하시고 가는 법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두 가지가 있어요. 근데 일단 가는 거는 이쪽 먼저 BTS 촬영지가 있는 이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화장실이 있어요. 화장실. 그래가지고 엄청 좋습니다. 그리고 저쪽에 파출소 쪽에도 화장실이 있는데 그래도 여기 이용하는 게 가장 좋을 겁니다.
와, 물 진짜 깨끗하다.
어, 저기 뭐 들어갔다. 방금 봤어?
아니?
오리 같은 거 들어갔어.
오리?
어, 뭐야 저게? 해달인가? 와, 대박.
찍혔을까?
어, 왜 또 나왔잖아.
어? 아, 오리 맞네.
오리지? 어, 잠수해서 들어가.
어.
어, 덕다이브다. 저게 덕다이브다. 저게 그 유명한 덕다이브입니다. 이쪽으로 가나? 이쪽으로 가나? 여기 멋있는데.
아니, 여기 진짜 그거 같다니까? 대만에. 여기 무슨. 근데 아저씨, 여기 길 막혀 있는 것 같은데요?
예? 막혀있다고?
네.
어, 내가 봤을 때는 있었는데?
내려가면 죽어.
푸사, 푸사.
길 있어?
있어.
아이고야, 밑으로 가야겠다, 야.
<laughs> 어. 아, 저렇게 해서 돌로 넘어가는 건가 봐. 잠깐만. 아, 근데 위험해서 안 되겠다. 아, 여러분 이쪽으로는 오지 말고 여기는 그냥 바다 이렇게 멋있게 보면 되겠다. 바다랑 돌이랑 이렇게 어우러져 가지고. 아, 이쪽 길이 아니네요. 아, 그럼 일로 오지 말고, 아, 다시 제가 아까 봐놓은 길로 가겠습니다. 아, 난 절로 근데 난 그거가 그건 줄 알았네. 아, 이쪽으로 안 가고 저쪽 길로 가겠습니다. 저쪽 길은 엄청 좋거든요.
여기 화장실.
아, 여기 화장실. 제가 아까 한번 이용해 봤거든요. 휴지도 있고 물도 잘 나옵니다. 물도 잘 내려가고. 그 여기 스킨스쿠버 하는 그런 거 같아, 맞지?
어. 아, 진짜 덥다. 당장 그냥 물에 빠지고 싶어.
그니까 오늘 진짜 덥다니까.
빠지러 갑니다.
바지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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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이제 이쪽으로 오시면 이렇게 올라가는 곳이 있습니다. 이쪽으로 가면 됩니다. 아니, 나는 아까 그쪽으로 걸어서 오면은 이쪽으로 내려오는 줄 알았지. 이렇게.
아, 그럴 수 있어. 아마추어는 그럴 수 있어.
어?
나는 딱 눈에 보이더라고.
아, 그래? <laughs> 그리고 이쪽에 문을 통해서 이렇게 가면 됩니다. 이쪽으로 가면은 아까 문암 해수욕장인가? 그쪽이고요. 저는 이쪽으로 갑니다. 근데 여기서부터 조심해야 되는 게 여기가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어요. 그러니까 뭐 폰이나 귀중품 같은 거 이런 거 떨어뜨리면 곤란합니다. 특히 차키 같은 거 그런 거 떨어뜨리면 그냥 뭐 진짜 큰일 난다. 그러면. 오늘의 포인트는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이렇게 내려가는 사다리도 있습니다. 딱 저까지만 놀면 될 것 같아요. 이쪽은 너무 해초가 많아가지고 무섭습니다. 준비해볼까 그러면?
응. 바로 다이빙 할까?
물이 어느 정도 깊은지 알고 해야 돼. 나 다이빙 무서워하는 게 아니고 아, 아직 저 깊이를 가늠할 수 없어서 그래.
그럼 너 가는 거 보고 나 다이빙 해야지.
심장에 물 붙이고 다이빙 해야 돼.
알았어, 쫄보야.
아, 보자 보자. 아, 심장에 한번 물을. 오늘 물 진짜 따뜻하다. 나는 안전하게 계단으로 내려갈게.
아, 쟤 또 쫄았다.
아, 왜냐면 여기 철사여가지고 끊길 수도 있어. 조심해야 돼.
그러니까 안 긁히게 다이빙을 해야 된다니까?
어, 차가리.
차가워?
응. 다이빙은 안 돼. 돌 있어, 밑에.
음.
생각보다 여기가 안 넓어.
아.
어, 파도도 없고 이래서. 아, 좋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다른 바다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